자, 이제 삭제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버튼은 여기 리스트에 삭제 버튼이 있으시고요. 여기 삭제 버튼을 한 개 만들어 놨습니다. 등급 리스트에서 삭제 하면 이 한 개에 대한 것을 클릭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삭제를 하면 뭘 넘기시면 되냐면 여기에 있는 grade number를 넘기시면 돼요. 아시겠죠? 넘버만 넘겨서 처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거를 사실은 복사 붙여넣기 하고 삭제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삭제 버튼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 복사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넘긴다고요? 처리 바로 처리하러 가야 되죠. delete 점 jsp delete 점 제이에스피로 갑니다. grade number만 필요하고요. grade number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grade number입니다. 네, grade name은 필요 없어요. 지웁니다. grade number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 됐나 보세요. grade number equal로 바로 이제 꺾쇠 표시해서 이렇게 붙여둡니다. 그리고 수정 버튼이 아니라 삭제 버튼이다. 삭제 버튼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사가지 사가지가 아니고 삭제 삭제라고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이 글번호가 잘 넘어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하시고요. 항상 잘 유알엘이 연결되는지 보기 위해서 삭제를 눌러요. 우수회원 삭제하겠습니다. 삭제를 누르면 찾을 수 없습니다 나오는데 아직 안 만들었기 때문에 찾을 수 없다고요. 이제 파일이 이렇게 유알엘이 잘 맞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가 설정한 대로 잘 맞네요. 데이터 잘 넘어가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 있죠? 데이터 물음표 grade equal number equal 삼 되셨나요? grade number equal 삼 되셨죠? 네. 요거는 것들을 확인하는 거예요. 사백사 번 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왜냐하면 없어요. 안 만들었기 때문에. 되시겠죠? 됐나요? 뭘 받아야 돼요? number, grade number를 받아요. grade number만 받으면 돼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확인이 되셔서 저희가 처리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자, 이제 여기 사백사 번 오류는 났지만 얘가 이제 정확한 유알엘이 들어가고 있다. 이런 걸 확인한 거고요. 데이터도 정확하게 넘어가고 있다. 이런 거를 확인한 거죠. 이거 확인이 됐으면 그 다음 데이터 delete 점 jsp 만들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lete 점 jsp 밑에다 만드시는 거죠. grade 폴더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세요. new 하시고 이제 JSP 파일을 만드시고요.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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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jsp 엔터 적어가지고 delete 점 제이에스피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게 delete인지 아닌지 보시고 all 소문자입니다. all 소문자로 만들으셔야 되고 delete 잘 만들었네요. 만들어 주셨고요. 이제 데이터 수집부터 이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자바입니다. 맨 처음에 하는 거는 데이터 수집을 해야 한다. 데이터 수집. 수집을 해야 하는데 뭘 받아요? grade number. 한글, 한글 변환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해되시겠죠? 한글 변환할 필요는 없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한글 처리는 하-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집을 하는데, 데이터 수집을 하는데, 어, 이거 데이터 수집을 하기 위해서 넘버를 받아야 되는데, 넘버는 이제 좀 기니까, 그 write 점 JSP 뭐 이런 걸 하면 한글 처리했고 데이터 수집하면서 넘버 한 개 여기 나와요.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 delete 점 제이에스피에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넘버가 이렇게 grade number, 여기서 request 점 get parameter로 grade number를 받아서 문자열 문자열의 grade number를 변수로 저장한다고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그 문자열에 해당되는 grade number를 이제 integer로 하시면 integer로 변환이 되겠죠. 변환을 해서 넘버를 만들어집니다. 되시겠죠? 어디에 담을 건 없고요. 데이터 한 개니까 그냥 한 개 넘기시면 돼요. 아시겠죠? 넘버를 넘겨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시스템 확인은 잘 넘어왔는지 잘 받았는지 확인은 해라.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쓰시고요. 지금 위치가 delete 점 제이에스피입니다. JSP 이시고요. 됐죠? 여기서 뭘, 뭘 출력을 해요? 넘버를 출력하는 거죠. grade number입니다. grade number를 출력을 하시는 거예요. 땡땡 쓰시고 플러스 grade number, grade number를 이렇게 출력을 해라. 세미콜론 찍었습니다. 되셨나요? 화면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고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화면에는. 아시겠죠? 안 보이면서 grade number가 어디에 찍혀요? 어디에? grade number가 콘솔에 찍혀요. 아시겠죠? 콘솔에. 콘솔에 찍히니까 거기에 맞춰서 잘 작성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십니다. 얘를 새로 고침 한번 하세요. 새로 고침 하시면 여기 화면은 아무것도 없고요. delete 점 제이에스피에서 grade number가 삼으로 잘 찍힌 걸 볼 수가 있으세요. 아, 데이터 잘 받았네. 되시겠죠? 잘 받았네. 이런 것부터 확인하는 거죠. 선생님은 이렇게 확인하는데 학생들은 그냥 다 짜고 나서 찾는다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처럼 이제 단계적으로 하시면 편합니다. 코딩이. 됐죠? 예, 글번호를 넘겨서 이제 DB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DB 처리. 디비에서 이제 데이터 삭제를 하는 거죠. 데이터 삭제. 삭제를 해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럼 뭐가 필요하죠? 뭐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죠?
Delete 서비스.
예, 서비스와 디에이오가 필요한 거죠. delete 서비스, grade, grade delete 서비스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grade 디에이오가 필요하죠. 디에이오는 있으니까 method만 만드시면 되는 거죠. 되시겠죠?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이제 그러면은 delete 서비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셔서 지금 이 서비스도 복부, 복부 가능하시면 복부하시는 것도 좋으세요. 아시겠죠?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어디 있냐면 서비스 중에서 그 delete하고 비슷한 거는 뭐 업데이트나 뭐 write 이거 이거 비슷합니다. 이게 method는 integer return 타입도 똑같고, 아시겠죠? 지금 뭐 업데이트 서비스나 write 서비스 중에서 한 개 복사하세요.
복사하시고 이제 패키지 클릭하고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to 이렇게 되는데 to 지우고 이제 이번에 delete 서비스라고 delete 서비스라고 grade delete 서비스로 고치는 거예요. delete 서비스, delete 서비스 엔터 쳐서 이렇게 이제 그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delete 서비스를 더블 클릭해서 여세요. 더블 클릭해서 여시면 얘는 이제 그 delete인데 delete면 넘버만 받으면 되거든요. 뭐 브이오 필요 없죠? 없으니까 무슨 타입? Integer 타입. Integer 타입의 그 변수명이 뭐죠? Grade number 되셨나요? Grade number를 받고 method는 무슨 method를 만들어야 돼요? Delete method. 삭제하는 거잖아요. 그죠? Delete method 뭘 넘겨요? Grade number를 넘겨요. 이대로 그 넘버를 넘겨서 return return 하시면 됩니다. 다, 다 쳤어요? 네. 복붙하니까 좀 편하네요. 그죠? 대신에 import에 보시면 import, import에 보면 grade 브이오가 필요한가요? 그리고 그게 오류가 나서 그런데 grade 브이오는 나중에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시면 돼요. 이거 오류 난 거 해결하시면 그 여기 경고가 뜨실 거예요. 아시겠죠? 뜨면은 어, 필요 없는 것을 했다. 이런, 이런 얘기니까 삭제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그럼 이제 delete를 만들어야 되는데 얘도 복사 붙여넣기 하면 편하다. 이제 뭘 가지고 하셔야 되는 거죠? 디에이오. 아시겠죠? Grade 디에이오. 컨트롤 키 꽉 누르고 grade 디에이오로 클릭하시면 이쪽으로 이동이 됩니다. 이제 method를 적겠습니다. 리스트 적고, 그 다음에 write 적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적고, 뭐 update나 write 중에서 한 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한 개 복사 붙여, 저는 업데이트 복사하겠습니다. 복사 하시고요. 그 밑으로 붙여넣기 해서 이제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업데이트 업데이트니까 똑같은 method 내 오류나죠? 그래서 여기다가 delete로 바꿔주세요. Delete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받는 게 뭘 받아야 돼요? Grade number, integer 타입의 grade number를 받아야 돼요. 아시겠죠? 넘버를 받습니다. 처리 결과는 result고요. Return에서 맨 밑에 return에서 하는 거 맞습니다. 맞죠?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비 연결해야 되고요. 이거 업데이트가 아니라 delete니까 delete로 쓰시고 where 문장은 똑같습니다. Delete from 그 다음에 notice, 아니 notice가 아니라 grade grade고 grade number가 맞아야 한다. 맞으면 삭제한다. 아시겠죠? 맞는 걸 삭제해요. 쓰시고요. 선택하고요. 일 번 일 번이 integer로 grade number를 해야 되겠죠? 요거 이 번 지우고요. 아, 어, 일 번 지우고요. 여기 일 번으로 바꾸고요. 여기 이제 grade number니까 제가 grade number라고 써주시고요. 괄호를 갖고 지우시면 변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grade number를 세팅한다. 요 물음표 한 개입니다. 일 번 물음표. 일 번 물음표가 grade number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grade 받아 전달받은 grade number를 여기다 세팅해서 넣어준다.
되셨나요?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execute 하면 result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뭘 한 거예요? update method를 실행한 게 아니라 delete method를 실행한 거죠. 등급, 등급이 삭제된 거죠. 등급 데이터, 등급이 삭제되었습니다. 등급 데이터가 삭제되었습니다. 뭐 이 정도 출력을 하게 만드시면 되고 나머지 동일합니다. 이렇게 디에이오 부분을 전부 다 짜서 만들어 놓는 거죠. 네. 디에이오 부분을 전부 다 짜서 만들어 놓으시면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로 가겠죠. 얘가 서비스가 아까 전에 오류 나던 게 해결이 됐을, 겁, 됐을 겁니다. 다 만들어서 오류 난 게 해결이 됐죠. 해결이 되면서 여기 경고가 나오고 있어요. 오류가 먼저이기 때문에 오류 나면 경고가 잘 안 보이시는데 아시겠죠? 지금 경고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필요 없는 거라서 그래요. 컨트롤 D가 한 줄 지우기입니다. 컨트롤 D가 한 줄 지우기. 이클립스에서 컨트롤 D가 한 줄 지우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컨트롤 S를 누른다는 게 D를 많이 눌러서 많이 지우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S하고 D하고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손이 좀 커요, 제가. 그래서 <laughs> 이제 컨트롤 S를 눌러야 되는데 컨트롤 D를 눌러서 막 몇 줄씩 지우고 컨트롤 Z 눌러서 다시 되살리고 뭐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서? write 점 제이에스피에서 이제 서비스로 가야 되는 거죠. write가 아니라 delete 점 jsp, delete 점 제이에스피에서 서비스로 가야 합니다. 자, 데이터 삭제하기 위해서 이제 grade, 자, grade delete, delete 서비스. 또 컨트롤 스페이스만 누르면 서비스도 나와요. 사실은 서비스를 다 안 치셔도 돼요. 소문자 서비스. 이게 단어별로 나옵니다. 단어별로. 여기 보시면 grade delete 서비스 나오고 delete 서비스 나오고 그 다음에 서비스 나오죠. 단어별로 쭉 나옵니다. 자, 서비스 엔터 치시고요. equal new 하셔야 되는 거죠. grade delete 서비스를 이렇게 생성을 하십니다. 됐죠? 서비스, 서비스 점 쓰시면 서비스 method, 서비스 method를 이용해서 이제 넘버를 grade number를 넘겨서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처리가 되고요. 이거를 이제 integer 뭐 result에 받는다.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안 받으셔도 별로 문제되지는 않아요. 아시겠죠? 자, 삭제가 됐다, 안 됐다. 삭제가 안 되는 경우는 글번호가 틀린 경우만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는데 글번호가 틀리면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삭제가 되면 일이 나오고 삭제가 안 되면 영이 나오는 거죠. 아시겠죠? 그 외에는 예외 처리 이렇게 됩니다. 자동으로 어디로 가야 될까요?
리스트.
예, 리스트로 이동시킵니다. 리스트로 이동시킨다. 리스트, 리스트로 이동시킨다 입니다. 아시겠죠? 그 response 점 send redirect, send, send redirect 하시고 이제 리스트, list 점 제이에스피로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세미콜론. 에이치티엠엘 필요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에이치티엠엘은 이제 표시할 게 없어요. 이동하고 말기 때문에 되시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동시킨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실제적으로 삭제가 되는지 보셔야 되겠죠. 이제 뒤로 한번 돌리겠습니다. 뒤로 보시고, 네, 삭제를 누르는데 우수가 삭제할게요. 삭제. 이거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삭제 눌러서 클릭하면 우수가 사라졌어요. 아시겠죠? 사이트 관리자 삭제하면 사이트 관리자 사라져요. 원래대로 만들어 놨죠. 이해되시겠죠? 이게 쉽게 삭제하고 이런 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되시겠죠? 일반 회원, 일반 회원 삭제해 볼까요? 삭제 누르면은 오류가 난 거예요. 삭제해 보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오류가 나서 오류 메시지는 콘솔에만 볼 수 있고 얘는 이제 안 나오는 걸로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얘를 쓰고 있는 놈이 있다는 거예요. 에스큐엘, 뭐 interact, 뭐 contract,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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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olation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 이유는 이유는 얘를 사용하고 있는 놈이 있다. 그래서 지우지 못하도록 막아놓은 거죠. 아시겠죠? 그렇게 처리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되시겠죠? 일반 회원 한 명, 관리자 한 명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두 개는 삭제하려면 오류가 발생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오류가 발생이 되면 어떻게 처리하자, 이런 걸 이제 또 해보시면 되세요. 처리해서 지금은 그런 처리는 안 하고 있고요. 예외 처리 전혀 안 하고 있죠. 아시겠죠? 안 하고 있어서 그냥 이제 내버려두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이제 그 등록을 하고 수정하고 삭제에 해당되는 내용을 전부 다 알려드렸습니다.